자, 여러분, 이게 과연 이렇게 해서 홈페이지를 뭐 지금 이렇게 한 게 맞나 싶긴 할 텐데 사실 여러분 이거 홈페이지 있죠? component로 빼면은 나중에 여기서 뭐 홈페이지 같은 여기 페이지 꾸미고 뭐 하면은 진짜 페이지처럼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메인 페이지가 되는 거고요. 가장 맨 처음에 나오는 페이지겠죠. 시작하면 나오는 페이지. 그런 식으로 설정을 하시고, 자, 보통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이제 실무에서 있었을 때 이렇게 합니다. 이게 route 순서가 중요하거든요. 이제 위에서부터 아래로 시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보통 요걸 놓습니다. 왜냐? 요게 기본이라 했었죠. 기본. 기본이 되고 이제 메인 페이지를 띄울 거 이런 식으로 하나 만듭니다. 메인. 뭐 메인이던 아니던. 그러면 제일 먼저 시작하면 어디로 가죠? 여기로 가겠죠. 그래서 여기서 메인 페이지를 만듭니다. 그러면 대충 이제 그 메인 페이지가 여기라고 해볼게요. 그럼 여기에 상단바 놓고 뭐 하고 메인 페이지 꾸미면 되겠죠. 그리고 about 페이지 가면은 또 about 페이지 꾸며 놓고, 당연히 요거는 이제 나중에 다 component를 뺄 겁니다. 지금은 그냥 연습하느라고 여기다 놓는 거죠. 귀찮아서 왔다 갔다 하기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이제 조금 이거 라우터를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 이제 할 리스트 할 때 정말 어떻게 왔다 갔다 하는지 그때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설명을 드릴게요, 그때. 아무튼 라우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한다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뭘 할 거냐면, 자, 버튼을 클릭했을 때 메인이면은 메인에 하이라이트 되는 게 맞겠죠. 아까 우리 했던 것처럼. 그거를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route에서는. 자, 이것도 hook을 쓰면 되는데 hook이라기보다는 hook은 아니고 이 NavLink에 이제 className이란 게 있습니다. className, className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있죠? 요거를 저는 이제 약간 객체 형식으로 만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 보시면 리액트 이거 아니고 쓸데없는 거 좀 끌게요. npm 끄고 cheat sheet 끄고 이거. 자, 여기서 다시 뒤로 가보겠습니다. NavLink, NavLink, NavLink.
여기 있죠? 여기서 이제 보시면요. 자, is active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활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is active. 이런 것들 쓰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이제 나중에 그걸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is active를 쓰는 방법은 일단은 여기다 className 있죠? 요거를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이렇게. 그럼 사실 뭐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똑같은 거 아시죠? 이거 그냥 생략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걸 지우고 잠깐 잠깐 지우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써 넣는 거죠. class names에다가 아마 우리 앱에서도 class names 쓴 거 있을 거예요. 여기 이런 식으로 쓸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btn 있었죠? btn 그리고 자, 아까 그 daisyUI에 보시면요. 버튼 한번 볼게요. 버튼 바로 여기 있죠? 버튼을 보시면 primary가 있고 링크가 있습니다. 저는 이게 active, 그러니까 현재 페이지일 때는 이런 식으로 할 거고요. 아닐 때는 그냥 링크 이런 식으로 나오게 할 겁니다. 자, btn 이랑 자, 이렇게 btn 링크 이렇게 달 수 있죠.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달립니다. 이렇게. 근데 자, 요거를 이런 식으로 감싸면은 이제 객체처럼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is active가 아닐 때 is active. 그러니까 현재 페이지가 아닐 때는 요걸 쓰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걸 하나 더 복사를 할게요. 그리고 나서 현재 페이지일 때는 is active일 때는 뭘 쓰겠다? 저거죠? Primary로 쓰겠다라는 겁니다. 자, 한번 볼게요. 되는지. 자, 지금 about 페이지죠? 이제 메인 페이지로 넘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about 페이지 넘어가면 이렇게 되죠? About도 마저 적용을 해볼게요. className을 그대로 복사해서 이것도 이렇게 붙여넣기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요거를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대체 뭔지.
네, 뭐. 자, 지금 이렇게 돼 있죠. class names 돼 있고 btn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좀 나눠 보면은 보기 좋게 나눠 볼까요? class names 안에는 둘, 셋, 넷, 다섯, 이 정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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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다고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자, is active 있죠? active가 false일 때는 얘가 나옵니다. btn link 그리고 btn link 맞죠? 링크. 그리고 얘가 이제 true일 때는 여기가 뭐다? primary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은 자, 정말인지 한번 볼게요. 그리고 얘는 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자, 잘 보세요. 자, 일단 보시면 다 A로 치환이 됐죠. 그러니까 이게 nav link가 여기서는 A로 다시 바뀝니다. 그리고 지금 메인에 보니까 메인 클래스가 primary로 돼 있죠. 그리고 about으로 넘어가 볼게요. 그리고 다시 메인 보겠습니다. 그러면 메인 보니까 false여서 nav link로 아니 btn link로 바뀐 게 보이시죠? 그리고 반면에 about은 뭐다? primary로 바뀌었습니다. 다시 메인으로 가보면 이번에는 about이 링크로 바뀐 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is active라는 게 있는데 그걸 써서 현재 페이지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